다니엘서 1장 1절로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다니엘서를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요. 얼마 전 우리 어제까지 묵상했던 사무엘하는 이스라엘 역사의 왕정의 시작이었다라고 하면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다니엘서는 이스라엘 왕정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 사이에 이제 전체 한 20여 명의 남북에 따로따로 20여 명의 왕들이 있었는데요. 그 왕들의 시간을 지나서 이제 그 왕국이 심판받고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하고 남유다도 그들이 여호야김이 이제 남유다를 다스릴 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안 되겠다, 더 강한 교훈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그들을 바벨론의 손에 넘기실 그때에 기록된 말씀이며 특히 다니엘과 세 친구의 중심으로 이야기가 이끌어져 갑니다. 1장에서 6장까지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 사이에 있었던 그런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진행된다면 7장에서 12장 말씀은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언으로 구성된 성경이 다니엘서입니다. 이 상황을 보려면 열왕기하 24장 말씀을 보면 특히 20장에서 24장 말씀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 시대 상황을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1절, 2절과 3절에서 7절을 좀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1, 2절은 전체에 대한 배경을 이야기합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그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삥 둘러서 포위해버립니다. 상당한 기간이 지나서 결국 침공에 성공하였는데요. 그때 이제 완전히 망한 것은 아니라 그때 이제 남유다는 바벨론을 섬기겠다고 조공을 바치겠다고 하고 그 느부갓네살 왕은 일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바벨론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때 포함되었던 사람이 다니엘과 세 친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완전히 나라가 망한 상태는 아닌 거죠. 자, 그때 2절 말씀을 보면 주어가 주께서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 손에 넘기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몰랐겠죠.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힘세니까, 강대국이니까 이런 약소국으로 이제 망해가는 이 나라는 내가 함부로 할 수 있다라고 강대국 사상으로 생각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역사의 배경에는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이 그를 이용하신 것이다 라고 다니엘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넘기신 거지 그가 강해서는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또 좋게 다시 돌리시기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 때에 유다를 다시 돌려보냅니다. 나라가 강해져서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가 돈이 없는데, 건강이 없는데, 나이가 많은데 라고 우리 자신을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로는 비천한 곳에, 때로는 풍성한 곳으로 우리를 보내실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전 그릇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사용하는 그런 도구들입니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요, 바벨론에 와서 자기들의 신을 섬기는, 우상신을 섬기는 그들의 신전의 보물창고에 두었다라고 합니다. 예배가 중단되고 예배 때 쓸 그릇이 없어졌으니 이것은 그들의 느부갓네살과 바벨론 사람들이 봤을 때는 우리가 이겼다, 그들의 신을 우리 신이 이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다니엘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셔서 잠시 창고에 보관해 놓으신 것입니다.
아깝죠. 예배 드려야 되는데 귀중한 것인데 쓰지도 못하고 묶여 있으니 이 그릇들의 상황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니엘의 상황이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릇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오늘 3절부터 7절에 나오는 다니엘과 세 친구는 같은 환경으로 옮겨졌지만 그들이 외부는 변할 수 있을지언정 그들의 중심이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3절 말씀부터를 보면 이제 이 느부갓네살이 명령을 내려서 다 멸하지 말고 쓸만한 사람들 데리고 오라. 외국인 노동자를 데리고 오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 가운데 똑똑한 사람들은 잘 대우해 줘서 우리나라 사람, 이 바벨론 사람으로 키우자라는 것입니다. 인재 등용 프로그램을 이제 시작한 거죠. 그래서 4절 말씀에 보면 그 남유다 안에서 그래도 공부 잘하고 똑똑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골라서 몇몇을 데려오게 합니다. 나이가 어린 10대 청소년들이었겠죠. 자, 4절 후반절에 보면 그들에게 무엇을 합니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습니다. 지금 그들은 남유다 사람들이 히브리인으로서 태어나서 아람어나 히브리어를 사용했겠죠. 이제 그들은 모국어가 아니라 이 바벨론 나라 사람들의 말을 배워야 되고 그들의 학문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의 다니엘과 세 친구의 입장에서 보면 가고 싶은 대학 못 가고 억지로 배워야 되는 그런 상황 중에 있죠. 약소국의 비애라고도 하겠습니다. 우리도 선진국 반열에 들어섰다라고는 하지만 그러나 강대국의 영향을 받을 수 있잖아요. 한 나라가 세금을 많이 부과하면 세금을 많이 내어야 되고 그들의 입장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감당해야 되는 그러한 약소국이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들은 약소국의 그러한 비애를 아주 몸서리치게 느끼는 거죠. 나라가 망하고 아마도 부모님은 떨어져서 그들 청소년들이 이국 땅에 가서 한참 멀리 떨어져 있는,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만큼 먼 나라에 와 있습니다. 실제로 다니엘은 10대 청소년의 이 바벨론에 오지만 80세가 넘도록 고국 땅을 밟지 못하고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나라에 살든지 특히 이 다니엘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그 이국 땅 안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야기가 다니엘서인 것입니다. 또 5절 말씀에 보면 그 학문과 언어 외에 그들에게 무엇을 하냐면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왕 앞에 데리고 갈 때까지 이 환관장과 이 소년들을 교육해야 되는, 우리나라 같으면 뭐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 하나원에서 교육을 한다든지 다시 세뇌 교육을 하든지 그들에게 교육을 해서 이제 갈대아 사람, 바벨론에 쓸만한 인재로 키워야 되는데 그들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줬다는 거죠. 자, 이 이야기는 그들이 유대 땅에 있으면서는 먹지 못했던 산의 진미들을 먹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야, 이 나라 살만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거죠. 어떻겠습니까? 우리 어떤 영화에 보면 일제시대, 일제강점기 시대에 배반을 했던 일본 편에 섰던 사람들의 말이 우리나라가 다시 해방될 줄 몰랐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일본에 속하는 것이 더 낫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본 사람처럼 일본의 앞잡이로 살아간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은 슬픈 이야기죠. 어느 줄을 서야 성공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야 돼야 되는 아픈 시기였죠. 자, 이렇게 좋은 음식 먹고 좋은 환경에서 어쩌면 남유다에 살 때보다 더 풍성하게 환경은 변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 묵상할 말씀 들어보면 결단해서 그것을 취하지 않는 다니엘과 세 친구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포도주라는 부분은 왕의 음식 속에서는 뭐 돼지고기도 있을 수 있고 이스라엘 사람으로서는 안 먹는 음식도 있겠지만 포도주는 이스라엘 사람들도 먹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안 먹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큰 결심이 있는 것입니다. 나라가 다시 회복될 것인가? 그런 환경을 보면 어렵지만 다니엘이 나중에 물론 깨닫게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이 모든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끌려오는 것도 레위기 26장의 예언의 말씀이나 열왕기하 20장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 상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준 예언들이 이루어지는 것이니 다른 예언의 말씀을 보면 이제 70년 정도가 지나면 다시 회복이 된다라는 믿음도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되었겠죠. 자, 그러니 이 세 친구와 다니엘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환경에 불구하고 살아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은 더 어렵습니다. 여러 청소년들이 끌려왔지만 그 중에 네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많은 히브리인들 청소년들은 이 왕의 음식과 포도주와 교육과 이 언어 교육에 이제 바벨론에서 살자 생각하고 동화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화되지 아니하는 네 사람 소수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사람들의 이름은 6절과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모가 그들에게 준 이름이 아니라 창씨개명을 당하였다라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7절 말씀에 보면 다니엘의 이름은 하나님은 심판자시다, 하나님만 권위자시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모든 또 네 사람의 이름에 바뀌는 것은 이 바벨론 신들과 관련이 있는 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리스도인들을 신씨를 어떻게 바꾸냐면 김부처, 알라 뭐 이런 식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죠. 벨드사살이라고 이름을 바꾸어버리고 하나냐는 여호와는 은혜로우신 분이다 라는 뜻인데 그 이름을 사드락이라고 바꾸어버립니다. 미사엘은요, 누가 하나님 같은 분인가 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인데 메삭이라고 이름이 바뀌죠. 아사랴는 어떻습니까? 여호와께서 도우셨다, 여호와께서 도우신다라는 이름인데 아벳느고라는 느고신의 이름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약소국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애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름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부모를 떠났다 해서 그들의 중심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름이 다른 사람이 나를 다른 이름으로 불러도 그 이름을 기억하고 그 이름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이야기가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붙들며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디모데후서 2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쓰는 그릇은 금그릇도 아니고 은그릇도 아니고 깨끗한 그릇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전 그릇이 끌려갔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들이 그릇과 같은데요. 어떤 그릇은 금그릇 되었다라고 좋아하겠지만 나는 깨끗한 그릇 되어야지라고 결단했던 사람들이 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많이 동화될 수 있는 이 환경에 오늘도 살아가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런 귀한 그릇, 깨끗한 그릇 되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시면 좋은 것도 주실 수 있으니 지금 환경이 어렵습니다. 내 환경을 변화시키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성도로서 살 수 있도록 깨우침을 받고 회복되고 충만하고 풍성하게 해주십시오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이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